재료 손질을 시작할게요. 무와 당근 껍질을 벗겨주세요.
언제나 껍질 벗기는 건 스피드하게.
무를 김밥무 사이즈로 썰어주세요.
지금은 김밥에 필요한 단무지를 만들고 있어요. 무 자르는 건 정말 힘드네요. 짠! 김밥용 단무지 손질 끝!
무를 깍두기 모양으로 작게 썰어주세요.
치킨을 먹기 위해 치킨무를 만든다.
당근 표면에 살짝 V자로 홈을 파주세요. 당근을 얇게 썰어주세요. 피클물을 만들어 볼게요. 종이컵 기준 물 여섯 컵, 식초 세 컵, 설탕 세 컵, pickling spice 한 스푼, 소금 영 점 오 스푼을 넣고 끓여주세요.
여섯 컵 부어야 하는데 냄비가 작다.
재료를 통에 담아 볼게요. 통에 각각 무를 넣고 비트를 얇게 썰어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무 피클을 담아 볼게요. 피클물이 팔팔 끓으면 불을 끄고 체에 pickling spice를 걸러주세요. 뜨거운 피클물을 부어주세요. 그래야지 아삭해요. 당근을 넣고 피클물이 식으면 뚜껑을 닫고 실온에 반나절 두세요. 냉장고에 옮겨 이, 삼 일 뒤에 먹으면 돼요.